일정한 수수료만 받고 수도권 내에서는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여기 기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 기스가 있다라는 거. 타이어는 좀 타시다가 아마 교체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에 쭈루룩 동일한 차가 세워져 있어요. 이 뒤에 걸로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흰색으로요. 도색이 정말 개판 5분 전으로 들어갔어요. 일단은 이 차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건 노블레스 차량이거든요. 이 차량이 지금 보험이력이 있긴 있어요. 판 자체에 저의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 없었어요. 뒤엔다 부분에 판금 도색이 좀 잘못되어 있고 타이어 내짝 상태가 좋지 않고요. 펜다 교체가 있었어요. 더 좋은 차량을 찾기 위해서 제가 더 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구매대행 밀알자동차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서울 쪽에 나와 있고요. 어떤 당근마켓이라든지 아니면 중고 카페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이제 개인 거래를 하시려고 하시는데 너무나 어렵다, 시간적인 또 할애가 너무 많이 들어간다, 그 모든 부분들을 저희가 대신해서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일정한 수수료만 받고 수도권 내에서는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차량 상태 봐드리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명의 변경까지도 저희가 대신해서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오늘 볼 차량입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차량인데 차량 상태가 어떨지 영상을 통해서 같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일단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도 조금밖에 없어요. 큰 비용이 아니더라고요. 이런 문콕, 볼틴 자국들 이렇게 조그맣게 미세하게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휠 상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휠 상태 같은 경우는 정말 깨끗한데요. 앞에는요. 그 타이어, 출고용 타이어가 껴져 있다라는 겁니다. 사이드 리피트가 손상되거나 사이드 미러가 손상되는 경우가 참 많거든요. 그런 부분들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좀 도색 상태, 여기도 여기 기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 기스가 있다라는 거 제가 고지해 드릴 거고요. 역시 완벽한 차는 없네요. 지금 이 차량도 키로수가 상당히 짧은 차량인데 기스가 살짝 있습니다, 여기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문짝 보시면 도어 끝에 부분에 기스가 없어요. 하지만 이 타이어가 출고용 타이어라는 거, 타이어는 좀 타시다가 아마 교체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앞에 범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기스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기스가 있어요. 일단은 차가 여기에 K3가 동일한 차량이 너무 많네요. 지금 이 뒤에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뒤에 걸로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흰색으로요. 차량 상태가 어떨지는 좀 더 정확하게 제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잘못 봤네요. 원래는 이 차를 보러 온 건데 제가 지금 다른 차량을 봤어요. 지금 보니까 제가 정말 헷갈렸고 이 차를 보러 온 거고요.
일단 이 차량으로 다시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차 찾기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이 차량도 상처가 많고 휠기스도 마찬가지고 타이어 상태도 그렇고 뭔가 이 차량은 제가 만족할 만한 부위가 살짝 좀 부족했어요. 여기에 쭈루룩 동일한 차가 세워져 있어요. <laughs> K3가. 이 차는 지금 기스 하나가 하나도 없네요. 디스크 상태도 좋고요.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이 차는 타이어도 교체할 필요가 없어요. 외관 상태도 이거는 생활 보호 패키지가 이렇게 돼 있고요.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도색이 들어가 있네요. 와, 도색이 정말 개판 5분 전으로 들어갔어요. 와, 이 차량도 안 될 것 같습니다. 뭐 외관이 이건 도색이 너무 야매로 들어갔네요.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도색 자체가요, 지금 울퉁불퉁 하잖아요. 그죠? 도색이 야매로 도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때문에 이 차량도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저 이 차량 패스하겠습니다. 패스하고요. 그럼 오히려 이 차가 낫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일단은 이 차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이게 괜찮을 줄 알았는데 별로네요. 다시 도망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59. 원래 자체가 도색이 좀 두꺼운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대로 139, 168. 다 보험 이력이 있어요. 이게 보험 이력이 없는 차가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138. 일단 이 앞에 차입니다. 이건 노블레스 차량이거든요. 이렇게 낮아야 되는데 107. 이게 저기 도색이 많이 들어갔거든요. 그러면 지금 107이잖아요. 100 초반이 나와야 되는데 저 뒤에 차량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나온다라는 거죠. 저는 오히려 이 청색깔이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지금 105. 지금 세 대를 봤는데 외관 상태는 이 차량이 지금 보험이력이 있긴 있어요. 도색 하나가 들어가지 않는 부위처럼 일단 보여지거든요. 와, 네, 그렇네요. 나머지 것들은 너무 도색이 높게 나와요. 지금 보시면 165가 나와요. 지금 흰색도 보면 196. 이건 도색이 들어갔다는 얘기거든요. 와, 일단은 여기는 세대가 다 마음에 들지가 않습니다. 되게 신기해요. 이렇게 차량이 키로수가 짧은데도 외판 자체에 저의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 없었어요. 지금 이 흰색 차 같은 경우는 뒤엔다 부분에 판금 도색이 좀 잘못되어 있고, 지금 이 중간 차량 같은 경우는 타이어 내짝 상태가 좋지 않고요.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저 청색깔 차량, 저 차량 같은 경우는 휀다 교체가 있었어요. 실제적으로 금액적인 거 대비해서는 크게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좀 더 제가 더 확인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더 좋은 차량을 찾기 위해서 제가 더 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요, 더 많은 정보 받아보실 수 있고요. 더 좋은 차량 찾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